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입니다. 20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한 사우에게 창립 20주년 기념일을 맞아서 선물로 순금을 선택한 고객님이세요. 금일봉보다는 순금이 나을 것 같다는 결정을 했고요. 순금 중에서 어떤 것이 좋을까 하는 고민이 있었는데 재화의 가치가 가장 큰 골드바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골드바를 단순히 투자용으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최근 순금 가격이 꾸준히 오르면서 선물용으로도 많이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선택한 골드바는 99.99%인 포나인 골드바입니다. 골드바는 네모난 형틀에 금을 부어서 만드는 99.9%인 쓰리나인 골드바와 순도를 99.99%까지 높인 금을 형틀에 부은 후 프레스로 압착해서 만드는 포나인 골드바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쓰리나인 골드바는 건빵 모양의 형태가 고르지 않고요. 두께가 두껍고 크기가 작기 때문에 투자용으로 선택이 많이 되고 있고요. 포나인 골드바는 골드바 윗면에 순도와 중량 그리고 홀마크가 각인되어 완성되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인기가 있는 제품입니다. 10돈 크기의 쓰리나인 골드바와 10돈 크기의 포나인 골드바입니다. 골드바는 한 돈부터 2돈, 3돈, 10돈, 1kg까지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선택한 것은 10돈 골드바이고요. 감사의 기념 선물이라는 용도에 맞게 목재 기념패에 골드바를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골드바 기념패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10돈 골드바 기념패가 완성되었습니다. 목재 케이스 겉면에 회사 로고와 이름을 각인해서 고급스럽게 만든 창립기념일 선물입니다. 케이스를 열어보면 안쪽 목재판에 10돈 순금 골드바를 넣었고요. 기념 문구를 담은 동판을 목재판에 붙여서 만들었습니다. 목재판을 세워주면 탁자나 선반에 진열이 가능한 기념패가 되기 때문에 선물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행사 날짜를 꼭 맞춰야 하는 제품입니다. 골드바 기념패를 빠른 시간에 완성하기 위해서 몇 가지 준비사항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가 회사의 마크나 로고의 이미지나 일러스트 파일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가 동판에 담을 사후에 전할 문구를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가 예산에 맞는 골드바의 선택입니다. 세 가지가 잘 준비된다면 빠른 시간에 좋은 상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서울보석에서는 다양한 제품의 기념패를 꾸준하게 제작해 왔습니다. 회사나 경찰, 군인, 그리고 개인 선물까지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좋은 상품을 완성하고 있음을 약속드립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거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